반갑습니다. 금일 소개해드릴 경매 아파트 대구 달성군 화원읍에 있는 명곡 미래빌 사 단지 사백팔 동 이 층 이백일 호가 경매에 나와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위치 조건을 보시면은 설화 맹곡역 십육 분입니다. 횡단보도를 세 군데 건너야 돼가지고 키로수는 일, 일 킬로미터인데 시간은 되게 많이 걸립니다. 십육 분 정도 걸리고 화원 옥포 아이씨 바로 인근에 있습니다. 제가 일전에 소개해드렸던 대구 화원 이전 케어스빌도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있습니다. 이 전체가 맹곡 미래빌 주공 일, 이, 사, 삼, 삼, 사, 오 단지로 되어 있어가지고 대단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주거 편의시설이 잘 되어 있는 지역입니다. 사실상 대구에서 외곽지대지만은 이렇게 전체 아파트 단지로 이루어지다 보니까 아마 별 불편함 없이 생활할 수 있는 위치 조건이 아닌가 싶습니다. 그리고 바로 앞에 여기 하남초등학교 있습니다. 경매 아파트에서 불과 삼 분 거리에 있고요. 달성초등학교도 이 근처에 있습니다. 한번 보시면 확대해서 보겠습니다. 아, 달성중학교가 근처에 있네요. 달성중학교. 설화 맹곡역 역세권 아파트를 하기에는 좀 거리가 있지만 그래도 대중교통 편의성은 무난한 편에 속합니다. 그러면 이 아파트 어떻게 경매 진행되는지 잠시 좀 보시겠습니다. 사 단지 입구 전경입니다. 경매에 나온 아파트 사백팔 동입니다. 사백일 동, 사백칠 동, 저 안쪽에 보이는 아파트가 경매 아파트인데요. 사용 승인 날짜가 이천 년 오월 이십오일이기 때문에 조금 오래되었습니다. 하지만 조경이라든지 이게 잘 되어 있네요. 오래된 아파트지만은 나무도 많이 자라 있고요. 사백구 동이 보이고요. 사백십 동 아마 중앙 부분에 있는 거로 알고 있습니다. 사백구 동 쭉 돌아가 보겠습니다. 안에 대단지다 보니까 아, 이쪽은 굴다리를 만들어 놨네요. 주차장 사백팔 동입니다. 사백팔 동 이 층 이백일 호입니다. 여기가 삼, 사, 오 라인, 그러면 이쪽이네요. 이쪽 일, 이, 오 라인 중인데 현재 경매에 나온 아파트 공급면적 이십삼 평입니다. 감정가 일억 구천백에 최저가 두 번 유찰되어 구천삼백오십구만 원입니다. 매각물건 현황 보시면 십오 층 중에 이 층 저층이죠. 저층은 중층 고층보다는 가격이 좀 싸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아시는 말씀드렸다시피 사용 승인 날짜 이천 년도 오월 이십오일입니다. 이십이 년이 경과한 아파트입니다. 현재 임차인 현황, 조사된 임차 내역 없습니다. 등기부 현황 보시면 말소 기준 등기인 이천십팔 년 삼월 이일 근저당 이후 모든 권리 소멸됩니다. 앞, 권리 임차인 현황 전혀 문제가 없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어, 경매 초보자 아니면은 일반 뭐 또 얼마든지 입찰에 들어가셔도 되는 물건입니다. 다음은 네이버 부동산의 급매 현황과 시세 실거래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. 먼저 같은 평형대 낮은 가격선 일억 오천에 나와 있습니다. 감정가가 일억 구천백만 원, 두 번째 철대가 최저가 구천삼백오십구만 원이니까 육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나네요. 최저가가. 다음은 실거래가 현황을 보시겠습니다. 칠십오 평, 아, 이거는 거래가 많이 되었네요. 최고가 이억 이천까지 찍었네요. 이천이십일 년 삼월 최근 일억 오천. 그래서 일제히 최저가 일억 오천에 나와 있습니다. 이거는 거래가 거의 없었네요. 일억 팔천오백 이후 이십이 평도 없고 이십삼 비평이 거래가 제일 많습니다. 이거를 최저가에 산다면은 한 육천만 원 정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입니다만은 조금 구축이라는 거, 그 다음에 완벽한 역세권은 아니라는 거, 사람명곡역이지만은 완벽한 역세권이 아니라는 게 조금 마음에 걸립니다. 그런데 이쪽에 꼭 가, 가셔야 될 분 같으면은 경매로 한 일억 천, 이 층이니까 일억대에 일억 원대에 구입을 하신다면은 추후에 하락하더라도 큰 손해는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지금까지 대구 달성군 화원읍 명곡미래빌 사 단지 경매 아파트 소개해드렸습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